라고 한 게 아니고 채증이란 말 자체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채증이 아닌 것도 아니고 채증인 것도 아니고 그럼 뭡니까? 왜 사진 찍으셨어요?
아니, 제가 채증이란 말 자체를 한 적이 없다고
그럼 사진을 왜 찍으셨나요? 예? 사진을 왜 찍으셨나요, 그럼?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말씀을 주셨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신고 현장에 갔어요. 예, 신고를 받고 왔고
예, 신고를 받고 오면 무조건 사진부터 찍으시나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닌데
공교롭게도 그 신고도 제가 했거든요.
예,
근데 제 사진을 찍으셨네요. 왜 찍으셨나요?
그 선생님이 생각하는 일 인 시위고 우리는 두 사람이 하는 걸로 예, 저 판단했기 때문에.
그러면 저희가 제 옆에 누가 서 있는 걸 보셨나요?
예?
제 옆에 누가 서 있는 걸 보셨나요? 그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제 옆에 누가 서 있던가요? 저와 똑같은 몸벽보 피켓을 들고 있는 사람이 있던가요?
아유, 저, 아, 그 부분은, 그, 부, 그 부분은, 아, 그 부분은 나중에,
예? 아니, 그 부분을 나중에 따질 게 아니라 전 지금 따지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신고를 했는데 왜 와서 왜 제 사진을 찍으셨죠?
나중에 합시다.
그만하시죠.
예?
그만하시라고요.
아니, 그만하는 게 아니라 그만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시비 걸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선생님? 예?
사진 지워주세요. 왜냐면 지금 저분이 세 시까지 하라고 관계자분이 말씀하셨고 합의 본 상태에서 지금 사진을 찍으셨으니까 사진 지워주세요.
사진 지워주십시오. 예?
사진 지워주시면 되시잖아요. 세 시까지 합의로 관계자분이 세 시까지 합의를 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왜 사진을 찍으시냐고.
사진 지워주십시오. 예? 사진 지워주시죠.
그리고 혼자 하는 거고 지금 여기에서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다 각자고 이 사람은 일 인 시위 했던 건데 그걸 왜 찍으세요?
예? 사진 지워주시죠.
사진 카메라 찍었다고.
예?
빨리 사진 지워주세요.
선생님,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제, 저희가 선생님한테, 예? 지구대 분들한테 억감정 가지고 이러는 것도 아니고, 예? 아, 웃으셨어요?
웃어야지, 그럼 아닙니까? 보세요.
그럼 선생님, 아까 제가 하던 질문, 하려던 질문 그냥 마저 할게요, 그럼. 왜 신고자한테 먼저 와서 상태를 살피지 않으셨어요? 예? 제주 컨벤션 센터 쪽에서 그쪽 일이 더 중요하십니까? 신고자보다? 그쪽 일이 더 중요하세요? 예? 그쪽 일이 더 중요하십니까? 신고자는 안중에도 없고 그냥 큰 기업 상대로만 일하시는 경찰입니까? 예? 그러신 거예요? 예? 그러세요? 대답 좀 해주시죠, 선생님.
예? 대답 좀 해주세요. 예? 분명히 선생님 제 신고 받고 왔고, 예? 한 십 분 정도 지연된다고 말씀까지 해주셨죠. 예?
예.
거기까지는 제가 양해를 해드렸어요.
예, 좋습니다.
예?
음.
근데 왜 현장에 도착해서 저한테 전화는 안 주시고 다른 짓만 하고 계셨어요?
다른 짓 안 했어요.
예?
가자.
뭐 하셨는데요, 그럼? 예? 뭐 하셨는데요? 뭐 하셨는데요? 뭐 하셨습니까, 안기동 선생님?
채증을 채증.
예?
저 손은 닫으세요.
이거 문 닫겠습니다. 손 닫으세요.
예? 뭐 하셨는데요?
손 닫으세요.
왜, 왜,
손 빼세요.
저 차 문 닫을게요.
왜 제, 왜 제 신고에는 반응을 안 해주셨죠?
손 빼세요.
저
선생님, 그 답변 좀 해주세요.
손 빼세요.
예?
문 닫겠습니다.
빼세요.
그 답변 좀 해주세요.
빼세요.
예?
문 닫겠습니다.
그 답변 해주세요. 그 답변 해주세요. 그 답변 해주십시오. 예? 선생님, 그 답변 해주십시오. 그리고 선생님은요, 선생님은 카메라에서 제 사진 지워주시죠. 예? 제가 무슨 연예인입니까? 초상권 주장하겠습니다.
예.
예?